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살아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누가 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부족해.
남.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느낌이 안 좋아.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알았. 누가 또 하. 나. 난 배신자가.
이 총 팔아버릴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나한테 불.
이 총 팔아버릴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누가 또 하. 나? 확실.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팔아버릴까? 아, 정말 피곤하군.
느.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 있나?
느낌이 안 좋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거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나의 자치령이다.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옳든 그르든.
프로토스의 장수 역겹다.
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 총 팔아버릴까? 느낌이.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놈들이 내 힘이 미치지 않는 곳으로 달아날 수 있겠나?
이 총 팔아버릴까?
난 배신자가 아니야.
어서 가라, 클레베.
나한테 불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아, 동맹 기지가 위험해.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나? 확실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제
건설이 끝났다.
캐리할 준비를 해.
배쇄진을 쳐야 한다.
오염된 강타를 사용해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 파괴.
가서 도와줘.
저건 적응에 실패했다. 우린 적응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 파괴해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훈련은 했다고.
베스핀 가스가 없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근위병을 확대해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 확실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와라, 벌레야.
나한테 불만 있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나의 자치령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옳든 그르든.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한테 불만 있나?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놈들을 말살하라.
거기엔 건설 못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더 있어야 돼. 가서 도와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파.
황제님이십니까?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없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불길 앞에 재가 됐다.
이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글래빅이 함께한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 참. 누가 또 화난 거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나와라, 벌레야.
이 좀 바라버릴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 참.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황제 폐하가
저기 동맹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그래, 볼바르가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매 순간 우리 입지가 공고해지고 있다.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알아서 하라고. 상태 좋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거기엔 건설 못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적들이
이제 배쇄진을
도와줘.
집결하고 있다.
쳐야 한다.
준비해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준비 완료. 코랄은 강하다. 모두 길을 비켜라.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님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
동맹 기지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동맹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은폐된 적이 있다. 주의해라.
주 목표 파괴.
피할 수 없다면
날 막을 순 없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십칠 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함께 싸운다. 깃발을 휘날리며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모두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 불만 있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불타.
이 위치에 화력을 집중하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 힘은 끝이 없다.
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목표 파괴.
결국 약육강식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놈들을 말살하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너희 모두의 피로 이 결과를 얻었다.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우리 병력이
주 목표 파괴.
나만이 승리를 보증한다.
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보너스 목표 완료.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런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공허의 어린 몰바를 파괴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을 약화시켜야 한다.
원시 저그의 힘을 보아라.